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저는 호캉스 와봤습니다. 오늘 요이땅에서는 와, 너무 예쁘죠? 오늘은 인피니티 풀에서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씨 일할 시간이에요.
벌써요? 아직 덜 놀았는데? 사실 여기는 아파트 옥상 꼭대기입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여기가 국내 최초로 아파트 단지 안에 이 인피니티 풀을 설치해서 진짜 엄청 화제가 됐었어요. 최근에 막 커뮤니티에도 엄청 많이 올라왔는데 여기가 이 인피니티 풀 말고도 고급화 커뮤니티 한 걸로 굉장히 유명한 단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개포 자이 프레지던스 커뮤니티 체험 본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고.
가보자고! <laughs> 자, 1층 내려서 여기 37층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좋다. 이 호텔 완전 호텔이야. 이거 어떻게 아파트라고 생각해. 너무 좋다. 이게 진짜 호텔 인피니티 풀이라고 해도 이질감이 없는 정도의 수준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 호텔에서나 쓰는 시설이에요. 이게 카바나 이렇게 쉴 수 있는 휴식 공간 마련돼 있고요. 조금 더 가보면 와, <laughs> 와, 진짜 미쳤다.
짠.
딱 이 반으로 나눠서 mountain view랑 city view 진짜 딱 이렇게 보여.
와, 이걸 어떻게 서울 한복판이라고 생각할까요?
그니까 서울 한복판에 이 정도 인피니티 풀이 아파트 안에 있는 겁니다. 내가 <laughs> 뛰어들고 싶어.
<laughs> 안 돼!
<laughs> 너무 예뻐. <laughs> 저기 롯데타워도 보여. view가 어마어마해요. 와.
저녁에도 이게 운영을 하나요?
지금은 가오픈 기간이라서 저녁 5시까지만 운영을 하고요. 뭐 추후에 이제 입주민분들끼리 협의가 되면 뭐 그 이상까지 운영을 할 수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보이시겠지만 여기 선베드도 이렇게 갖추고 있어요. 이 물 위에 뛰어노는 게 요즘 트렌드라고 하거든요. 또 노을 질 때 여기 딱 누워서 딱 지는 해지는 모습 딱 바라보면 기분 너무 좋을 것 같아.
인피니티 풀도 가주세요.
자, 발 한번 담가보겠습니다. 왔으니까 <laughs> 개포동 물맛 한번 보네. 아, 뜨거워!
바로 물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오!
오, 진짜 이쁘다.
우와!
진짜 이쁘게 나와요, 지금.
너무 예뻐? 오! 피디님, 나 빨리 인생샷!
<laughs>
빨리! 자, 여기 옆으로 보시면 불멍 가능한 공간도 있어요. 여기 불 피워놓고 이렇게 밤에 city view 즐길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시설 안정기가 될 때까지는 하절기 운영만 하신다고 하는데요. 이거 뭐 안정화되고 나면 상시로 운영을 하실 테니까 뭐 날 좋을 때, 시원할 때, 혹은 뭐 추울 때도 이렇게 불멍할 수 있잖아.
아, 낭만 있어.
낭만 있어. 낭만 있게 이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것도 우리 집 안에서. 너무 너무 좋다.
어.
다 즐긴 다음에는 뭐 해야 돼요?
샤워해야죠.
샤워해야 되잖아요. 와, 근데 여기는 샤워 시설도 호텔급으로 유명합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샤워 시설로 이어지는데 이거 리조트 아니야? 리조트 시설이잖아. 여기 이렇게 바로 샤워 마치시고 그리고 내려갈 수 있는 이렇게 바로.
이용료도 궁금한데요?
이용료는 1일 2만 원입니다. 이게 서울에 지금 인피니티 풀 있는 호텔이 호텔 나루라고 마포구에 있거든요. 거기가 하루 투숙료가 한 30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 해요. 포함되어 있고 이 수영장 이용료가 그거랑 비교했을 때 하루 2만 원에 이용할 수 있는 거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 요이땅에서는 뷔페 먹으러 왔습니다.
민주 씨 밥 안 먹었어요?
지금 이 순간을 위해 <laughs> 참고 왔어. 최근에 화제가 된 핫플 뷔페인데요.
여기 근데 헬리오시티 앞인데.
그러니까 헬리오시티가 지은 지 6년 만에 중석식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피디님, 3만 명이 먹는 뷔페 궁금하지 않으세요?
아파트에서 뷔페요?
땅집고 요이땅 최초 공개입니다. 먹방 직접 찍으러 가보자고!
오, 여기 감자튀김, 김치볶음, 파스타도 있어. 파스타도 먹어볼까? 욕심 생겨. <laughs> 많이 푸면 안 되는데. 저녁에는 이런 국수 메뉴도 같이 서브가 된다고 하시거든요. 이렇게 국물도 좀 드실 수 있고 비빔밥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야채 넣고 만들어볼게요.
자제하느라고 혼났어요. 남기면 안 되니까. 이게 7월 3일에 지금 오픈을 해서 한 2주째 지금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점심 3부제, 저녁 3부제로 나눠서 운영을 한다고 해요.
그럼 이거 시간 맞춰서 그냥 오면 되는 건가요?
그건 아니고요. 너무 몰리면 안 되니까 어플 같은 거를 좀 이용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용 하루 전에 이제 예약을 해두면 와서 이제 현장 발권해서 진행하는 형식으로 들어와요.
일단은 식기 전에 빨리 잡숴봐요.
<laughs> 알겠습니다. 먹어볼게요. 근데 되게 메뉴 구성이 다양해요. 그리고 확실히 집밥이다 보니까 한식에 힘을 준 게 많이 느껴지고, 야채도 요새 건강하게 드시는 분들 많잖아요. 야채 메뉴도 종류가 다양하진 않지만 알차게 구성한 느낌이 많아요. 이런 비빔밥도 그렇고 샐러드도 그렇고.
마음에 들어요?
맛있다. 근데 저 진짜 기대 안 했거든요. 맛있네. 한 그릇 뚝딱이야.
밥도둑이야.
밥도둑이야. 맛있네요. 저는 자극적인 걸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근데도 굉장히 딱 간이 적당하게 잘 맞는 느낌? 다 무난하게 드실 수 있는 정도의 간이에요. 진짜 맛있어, 근데. 그리고 보니까 떡볶이랑 파스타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건 또 애기들이 좋아하는 메뉴잖아요. 정말 전 가족, 남녀노소 즐길 수 있게 메뉴를 구성했다는 느낌은 있어요. 사실 요새 날씨도 진짜 덥고 비도 엄청 많이 오잖아요. 그죠? 그리고 배달 음식 요새 막 최소 주문료 14,000원, 15,000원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런 거 부담될 때 와서 비 한 방울 안 맞고 우리 집 안에서 먹을 수 있는 거는 장점, 진짜 장점. 그런 면을 좀 고려해보면 뷔페? 뭐 이런 석식 서비스 충분히 이용할 것 같다. <laughs> 맛있어. <laughs>
뭔가 아는 맛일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급식은 아니에요. 급식 퀄리티는 아니야. 확실히 식당에서 사 먹는 정도의 퀄리티는 됩니다. 살찔 것 같아. 많이 먹으면 <laughs> 자제 안 돼. 난 너무 맛있는데 주민분들은 또 어떨지 모르겠네요.
지금 뒤쪽에 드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한번 가서 여쭤볼게요.
<laughs> 잠시 합성을 좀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보통은 집에서 식사를 만드시잖아요. 근데도 와서 좀 이용을 하게 되시나요?
밥하기 싫어서.
위에 덜어주는데 얼마나 좋아요.
또 요새 덥잖아요, 너무.
그럴 때 그냥 가족분들끼리도 오시고 혼자도 이렇게 오셔서 3, 3, 5 모여 좀 드시고.
예, 그렇죠. 제가 사는 동에 93세 할머니가 혼자 사시는 분이 계셔요.
네.
이거를 오픈했더니 오픈 첫날 프로그램부터 계속 오셔요.
아.
그러니까 이제 어르신들은 여기가 실버타운을 안 가도 된다. 이 식당 때문에. 또 있고.
아니, 한 집안에서도 먹고 싶은 게 막 딸하고 아들하고 다 틀린데 와서 알아서 먹자.
아, 먹고 싶은 걸로. 요즘 신축 아파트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뭐예요, 피디님?
커뮤니티.
커뮤니티, 조경 막 이런 거잖아요.
제가 살짝 봤는데 왕 크니까 왕 좋아.
왕크니까 왕 좋아. 지금 레드카펫도 깔려있거든요. 여기로 한번 입장해 보겠습니다.
가주세요.
가볼까요? <laughs> 자, 이렇게 4개 층의 운동시설이 같이 들어가 있는 이름이 스포츠 센터예요. 센터 규모로 들어가 있는 건데 여기 맨 아래층에 수영장이랑 사우나가 있고 그 다음 지하 1층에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1층에 휘트니스 GX룸 있고 우리 있는 지금 1층 그 위에 농구장, 탁구장, 스크린 테니스장.
이게 아파트 커뮤니티 맞아요?
아닌 것 같아. <laughs> 너무 크다.
가까운 데부터 먼저 가주세요.
가까운데 여기 GX룸이랑 헬스장 먼저 보러 갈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근력 운동하는 기구들 중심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GX룸인 것 같아. 잠깐만, 여기 들어가 보자. <laughs> 진짜 커.
우와, 이 무슨 공간이에요, 여기는?
운동장이야, GX룸이. <gasps> 이제 유산소 하는 공간 이렇게 양옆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가시면 또 채광 보면서 분리가 되어 있네요.
아, 이렇게 분리가 돼 있네요.
근력 운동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넘어와서 트인 공간에서 이렇게 유산소 할 수 있도록. 오, 거울도 짱 많아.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한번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진짜 view가 탁 트여 있네요. 여기에 풋살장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나가면 풋살장 볼 수 있어.
저 규모가 얼마나 돼요?
일반 풋살장보다도 더 큰 규모라고 합니다. 풋살 좋아하시는 분들 완전 기절하겠는데.
풋살 좋아해요?
아, 아니요. <laughs> 삼겹살 좋아해요, 삼겹살. <laughs> 다른 이제 또 커뮤니티 시설의 백미가 또 뭐야? 골프장이잖아요.
아오.
여기 골프장도 규모가 큽니다.
저희가 또 여러 단지 골프장 가봤는데
가봤죠, 가봤죠. 비교 안 해볼 수 없잖아. 여기 지하 1층에 이제 스크린 골프장이랑 골프장 마련되어 있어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오, 전 타석에 GDR 다 들어가 있다고 하고요. 2단지만 총 19개 타석이 있습니다. 엄청 크다.
우리가 봤던 골프장 중에 가장 크죠, 그죠?
그렇네요, 진짜.
그리고 스크린 골프장도 5개 있거든요. 오, 여기도 규모가 좀 커.
와, 여기 경쟁 치열하겠다.
진짜 치열하겠다. 5개 있으면 이제 예약 경쟁 광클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광클 하셔야 되겠네요.
네.
그리고 드디어 제일 궁금했던
하이라이트 수영장. 일단 여기서 위층에서 한번 보고 가자. 어느 정도인지.
이미 제가 사진 하나 뜬 거를 봤는데
뭔가 엄청 화제였잖아. 올림픽 해도 되겠다고. <laughs> 이야. 따라라라라. 진짜 왕 크다. 왕 총 8개 레인이고요. 키즈 풀이 총 3개잖아요. 국내 최대 규모 수영장이죠. 그죠? 여기 수영장 락커만 100개 정도라고 하거든요. 100명 정도가 수영 가능한 인원인 거고, 여기서 수영 열심히 엄청 하고 그 다음에 뭐해? 씻으러 가야 되잖아요. 사우나로도 바로 이제 연결이 되거든요. 사우나로도 한번 이동해 볼게요.
수영장 조금 더 보면 안 돼요?
더 봐.
<laughs> 저쪽까지 가주세요.
나 그럼 뛰어들 거야.
<laughs>
이렇게 창으로 또 해가 들어오고 아침 수영에도 기분 좋고 저녁 수영에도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아.
아, 맞다. 관계자분이 하나 멘트 해달라고 하신 거 있었잖아요.
현대산업개발이 만들었어요. <laughs> 부탁을 하셔가지고 <laughs> 정말 강조해드렸습니다.
강조해드렸습니다.
자, 2단지 지금 봤고 이제 킹왕짱 단지 3단지. 왜냐면 스카이 라운지 있거든요. 이것도 또 화제가 됐었어. 이제 그 스카이 라운지랑 스카이 힐링센터 있는 3단지로 한번 이동해볼게요.
고고싱.
고고싱! 자, 3단지에서 하이라이트가 또 이 스카이 라운지랑 스카이 게스트룸인데요. 저희가 지금 있는 여기 3503호가 하늘이 내려다 보이는 호텔급 게스트 하우스가 있는 곳이거든요. 이렇게 들어가면 바로 이런 view가 펼쳐지고요.
여기는 뚫려 있네요.
이게 조금씩 타입마다 다르긴 한데 여기 3503호가 가장 view가 좋은 게스트 하우스라고 해요. 비 올 때도 되게 운치 있겠다. 여기 이렇게 대나무로 되어 있어서. 그리고 화제가 됐던 게 여기 수영장이 있거든요. 여기 뭐 풀 있어. 와, <laughs> 대박이죠. 아난티급으로 조성을 해놨다고 또 말씀을 하시고, 제가 볼 때는 이 단지에 있으면서 애들 데리고 휴가 오는 느낌으로 와도 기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데이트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탑 샤레온
데이트 이렇게 해서 딱 왜 view 봐봐. 밤에도 얼마나 예쁘겠어요. 올림픽 공원이 가장 잘 보이는 view기도 하고, 자, 저기 바로 말하는 순간 고등어 보입니다. 롯데타워. 롯데타워가 이렇게 쫙 내려다 보이는 view. 이 소파에 앉으면 이렇게 딱 내려다 보이겠네. 이렇게.
view가 너무 좋다 근데.
너무 좋다. 그리고 이렇게 다이닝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또 술 한잔 이렇게 또 하셔도 될 것 같고, 여기 이렇게 와인 셀러까지 다 있어서 뭐 여기서 와인 딱 칠링 해놓고 수영도 하고 view도 이렇게 딱 보면 근데 8개밖에 없어서 예약 경쟁은 좀 치열할 것 같기는 해요.
파티룸이다, 파티룸.
이거 완전 대면 겁나 광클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럴 만한 가치가 있을 정도로 우리 집 앞에서 바로 앞에 호텔 오는 느낌이 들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지인들을 초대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게 다른 단지에 사시는 분들도 좀 탐이 날 것 같은데요.
그죠. 요 view는 또 이게 단지마다 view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느껴볼 수 있는 또 경험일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 가면 이제 침실 공간 있고 요 화장실 같은 경우도 일반 단지하고는 조금 다르게 이 호텔 느낌이 나게.
난다, 난다.
나 이렇게 사진 아시죠? 이렇게 인증샷 찍는 거. <laughs> 그거 가능한 느낌이고 이 화장실, 샤워실 이렇게 또 마련이 되어 있어요. 진짜 호텔급으로. 자, 재밌게 놀았으면 이제 뭐 해야 돼? 자야지. <laughs> 침대 이 규모가 엄청 커요. 가족 단위를 고려해서 이렇게 좀 크게 마련을 했다고 하시고 여기는 또 특이하게 빔 프로젝터. 그래서 애들 좀 이거 뽀로로 요새 무슨 핑, 하츄핑 이런 거 틀어주고 나는 가서 이렇게 술 마셔도 <laughs> 되는 거 아니야? 여기도 이렇게 view가 보여요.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아, 잘 잤어 하고 또 이렇게 일어날 수 있는 이 view가 이렇게 마련돼 있습니다. 이렇게 하늘 보이는 guest room을 봤으니까 또 백미가 또 뭐 있어? 스카이 라운지도 엄청 화제가 됐거든요. 3단지에 있는 스카이 라운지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아, 볼 게 엄청 많다.
너무 많아. 나 오늘 몇 걸음 걸었는지 모르겠어. <laughs> 가보시죠.
저쪽으로 조금만 밀착해서 서주실게요.
포토존. 여러분 사진으로 많이 보셨죠? 공개가 됐었는데 스카이 라운지예요. 여기 보면 하늘이 이렇게 딱 내려다 보이는 view가 딱 있어. 멋있죠?
여기는 몇 층이에요?
여기는 바로 35층 그리고 301동에 있는 스카이 라운지인데요. 가장 view가 좋고 조망이 좋은 바로 여기. 여기가 이렇게 view가 딱 파노라마로 이렇게 이어지거든요.
와.
그래서 구리에서 성남 위례까지 보이는 view라고 하고 그래서 포토 스팟도 있어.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스카이라인을 배경으로 짠! 고등어도 이렇게 보이고 올림픽공원도 이렇게 보이는 view예요. 커피도 마시고 이제 view도 보고 밤에도 또 굉장히 예쁠 것 같은 생각이 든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입주민들 모여서 이렇게 뭐 다이닝도 하시고 회의도 하실 수 있는 이런 공용 공간도 마련돼 있습니다. 여기도 당연히 view 쫙 이렇게 내려다 보이고요. 테라스 바깥에 오, 이렇게 대나무.
아, 여기 사진으로 봤어요.
그죠? 이거 진짜 대나무인가? 진짜 대나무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비 오면 여기는 또 이렇게 운치 있게 또 조성이 되고 글로우 서울이 만든 공간이라고 하거든요. 진짜 카페 같은 정원 같은 성수동 느낌.
성수동에 있을 법한.
우리 단지 안에 성수동 이런 느낌이 정말 납니다. 이 스카이를 특화한 단지인 만큼 여기 스카이 라운지나 스카이 게스트룸 외에도 스카이 힐링센터도 있거든요. 오늘은 또 시간상 저희가 못 가긴 한데 하늘을 바라보면서 우아하게 필라테스 이렇게 하는 거 맞아? <laughs> 아무튼 운동도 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서 이 3단지 조망 궁금하신 분들은 예약해서, 물론 예약 경쟁이 피 터지겠지만 또 한 번씩 이렇게 이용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
여기가 놀이터도 또 백미예요. 여기는 물이 안 나오는데 저기 보면 물놀이 나오는, 아, 물이 나오는 놀이터도 있어. 그래서 집도 집인데
내려주면 안 돼?
<laughs> 잠깐만.
<laughs>